Hello! 안녕하세요. 우리 다육이 베이비들 구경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조아 다육에서 방울복랑금 투어 함께 하실게요. 가시죠, 가시죠. 들어와, 들어와. 오늘도 여러 대의 선풍기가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사진 속에 방울복랑을 보고 계세요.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의 문의로 인해 방울복랑 특집을 찍게 되었는데요. 잎이 따글따글한 게 너무너무 매력있네요. 잠시 후에 방울복랑금 구경하실게요. 미니 방울복랑. 방울복랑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감상 잘하고 계세요. 이 아이는 미니 방울복랑. Hello baby들. 금테에 둘렀을 뿐인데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원종 복랑금과 방울복랑금 같은 아이들은요, 재테크하는 방법으로 관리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10cm 정도의 크기만 해도 대략 20만원 이상의 가격대가 형성되었대요. 식물의 가격이 수십만원, 수백만원이라니 너무 비싼가 하는 생각을 하실 텐데요. 실제로 재테크용으로 많이 취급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눈 호강하고 계신가요? 그럼 팔지 않을 건데 이런 비싼 다육이를 왜 구입하냐고요? 마찬가지로 재테크니까요. 오를지 내릴지 며느리도 몰라요? 원종 복랑금과 방울복랑금과 같은 아이들은요, 재테크 목적으로 적심을 해서 개체수를 늘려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너무 매력있죠? 우리 베이비 다육이들 구경하시는 채널 구독자님들 어디 안 가고 보고 계시죠? 잠시 후 방울복랑금 출연합니다. 길쭉길쭉한 잎 라인에 매니큐어를 빨간색으로 바른 느낌? 정말 우아하죠? 역시 금끼는 금이네요. 희고 단단하고 반짝이는 거 좋아하는 저도 다육이 키우면선 갈아탔잖아요. 금 재테크 식물로 하세요. 지금 보고 계신 아이들은 원종 복랑금입니다. 금 나와라 뚝딱.
입 끝에 빨간 매니큐어 바른 아이들 정말 매력있지 않나요? 가격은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맞춰놨어요. 전화 문의해주세요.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의 힘을 보여주세요. 자, 왼쪽부터 원종 복랑금 매력적이죠? 1번, 2번, 3번, 4번. 기호 1번, 2번, 3번, 4번. 아셨죠? 조아다육, 방울복랑, 택배 가능해요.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나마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원종 방울복랑.
그럼 비싼 몸값 자랑하는 방울복랑금 키우시는 모든 분들 꼭 성공하시고요. 방울복랑금 매력에 빠져보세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wonpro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